자, 안녕하십니까, 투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피오비참 투가 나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울보천사님께서 알려주신 글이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한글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와봤는데 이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이쪽에 한글 피오이참 이 점 오 다운로드가 있어요. 이걸 하시게 되면 처음에는 이 무시하기 다운로드 눌렀을 때 이거를 실행하게 되면 우측 하단에 바이러스가 있다면서 지워지게 됩니다. 이제 이 윈도우 보안을 한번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여기에서 바이러스 및 위험 방지 설정의 설정 관리에 들어가서 일단은 실시간 보호를 꺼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무시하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새 폴더를 만드세요. 그리고 이 새 폴더의 이름을 어떤 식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파일을 이쪽으로 옮겨줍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측 하단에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누르게 되면 윈도우 보안 작업이 권장입니다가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제외 추가 또는 제거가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제외 사항 추가가 생기게 됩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폴더가 있어요. 이 폴더를 클릭하시고 아까 전에 우리가 다운로드 받았던 이 창이 뜰 거예요. 여기에 피오비를 폴더 선택으로 제외사항으로 추가를 해줍니다. 참고로 이거 제외사항 추가는 다운로드로 하면 굉장히 쉽게 되지만 다운로드를 했을 경우에 나머지 파일을 까먹고 바이러스 그대로 다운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걸 제외를 추가했으면 다시 다운로드로 가서 피오비에 있는 이 압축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압축이 풀리게 되고 피오비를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실행해줘요. 그렇게 되면 추가 정보를 누르시고 실행을 눌러줍니다. 자, 창이 이렇게 떴으면 우측에 이 한자로 돼 있는 걸 클릭하게 되면 피오이참 투가 뜨게 되고 여기에서 새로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뜨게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기능이 있는데 이제 스킬을 넣을 때 한글로 넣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뭐 대표적으로 낫질을 볼까요? 낫질. 한글로 쳐도 이렇게 낫에 대한 글씨가 표현이 됩니다. 엄청나게 좋아졌죠? 예를 들어서 순수의 전령 치면은 한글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뭐 내가 피오비를 짜거나 그러시지 않는 분들도 이걸 좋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빌드를 올리시는 분이 까먹은 점을 노트에다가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전에는 영어로밖에 작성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피오비가 최신화되면서 한글로 작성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주의점, 제 치프틴 알에프에서 일 레벨부터 십구 렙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 보이죠? 그런 거를 한글로 이렇게 일 레벨부터 십구 렙까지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한글로 노트를 적어 놓을 수 있습니다. 이거 색깔도 이런 식으로 빨갛게 할 수 있고 파랗게 변경할 수 있죠. 이런 걸 이용해서 주의점이나 그걸 추가적으로 집어넣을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능이 바뀌었고 이렇게 한글로 경고도 줄 수 있기 때문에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이걸 작업해 주신 분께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투비였습니다. 투바.